스스로에게 하는 말을 통해 기분 좋은 하루를 만들어 봅시다. 스스로에게 말을 할 때는 말의 느낌에 집중하면서 편안하게 하도록 합니다. 나는 오늘도 새롭게 의미 있는 하루를 만든다. 나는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선택한다. 나는 부지런하고 정직한 하루를 선택한다. 나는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고 물건을 아껴 쓴다. 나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 나는 내게 주어지는 어떤 문제라도 조화롭게 해결한다. 나는 내 감정을 잘 조절하고 표현한다. 나는 내 삶의 주인으로 경험을 통해 성장한다. 나는 오늘도 친구들과 행복하게 보낸다. 나는 행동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지혜가 있다. 나는 갈등이 있을 때 먼저 다가가서 사과하는 배려심을 지녔다. 나는 친구들과 협동을 통해 함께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있다. 나는 친구들의 감정을 느끼고 존중한다. 나는 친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와줄 수 있는 힘과 지혜가 있다.
나는 스스로 부끄럽지 않기 위해 공공장소에서의 예절을 지킨다. 나는 차별 없이 사람을 존중하고 공정한 학급을 만든다. 나는 생명을 존중하는 아름다운 마음이 있다. 나 자신은 있는 그대로 사랑스럽다. 가족, 친구, 선생님, 나를 응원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내 주위에 있다. 나는 하루하루 모든 면에서 성장하고 있다. 오늘 내가 하는 일은 나에게 기쁨과 성장을 가져다 준다. 오늘도 스스로에게 하는 말을 통해서 행복하게 하루를 보내봅시다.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